스트레스 존나 받음.
<laughs>
아 하면서 막 층간소음 느낌.
측 측두엽 <laughs> 측두엽 손상 나간다 이거.
음. 아, 앞, 앞마당 지어야 되는데 걔 갑자기 스트레스 받. <laughs> 자기 그게 왜 네 앞마당이야 하면서 마린들 존나 나오는데.
<laughs> 맡겨놨니?
아,
음.
야, 근데 밀리에서 테란 한 번 안 걸리네.
아, 맞네. 아, 테란 걸렸으면은 밸런스가 딱 맞았겠다.
음,
그 혁규가 탱크 몰고 나왔으면 솔직히 몰랐는데 개 무서웠어.
테란 하면, 맞아. 아니면 시계 앞마당,
아, 이게 타이밍을 모르겠네.
어,
그 시계 앞마당 탱크로 견제할 수 있음.
음, 맞다.
맞아.
음.
그러니까 왜-
혁규가
진출 타이밍.
유닛이 유닛이 많이 없어서 나가기 무섭잖아.
음,
그럼 상대방도 유닛이 없다. <laughs> 대부분이.
맞아.
어, 맞아.
근데 상대방이 많다?
음,
그럼 그게 전부인 거임. 영끌까지 해서 온 거임.
응.
<laughs> 어.
<laughs> 어, 씨발.
아, 그냥 이게 계속 이게 안에 짱 박혀 있으니까 이게.
음, 세상을 모르지 이게.
그래갖고 내가, 어.
우물안 개구리가 되는 거야 계속.
그래서 테란이 좋은 게,
내가 유닛이 없으면 상대방도 유닛이 없다.
음. 그리고 상대방이 건물이 많다?
그 스,
저 <laughs> 거의 빈 깡통만 있다는 거임.
<laughs> 나 혁규가 밑에서 시- 시즈 모드 하면 어떡하지 걱정했다.
프로브들이 뽑아놨는데 일하다가 사라짐.
나 프로브는 게임 중반부부터 계속 없었다.
아, 진짜 지훈이 형 고마워. 형의 참된 교육 세 번 만에 내가 공중 방어를 성공했어.
아니, 스포 깔아놓은 거,
나는 나는 <laughs> 나는 예방접종 안 맞아서 <laughs> 마지막에 독감 한번 시게 걸렸다.
<laughs> 반드시 막아야 한다. 다다다다.
아니, 근데 처음에 꼬인 게, 그, 현석이 뮤탈 준비하길래, 나 원래 리버 할라 했거든. 그래갖고 조금 꼬였어. 근데 또, 스타게이트 필리피코, 플리트콘인가? 뭐, 동그란 거 캐리어 뽑게 해주는 거, 그거 두 개 지었음.
아,
그리고 내가 캡처해놨어.
와, 니, 니 영어 잘하네. <laughs> 캐리어 뽑는 건물 이름도 알고.
아,
어우 씨.
음,
제드 제이스라. 치명적 확률?
아니, 왜,
오만이 맞아.
오만해.
오만하구나.
으아,
있지.
체력 있음, 괜찮음.
어, 제드, 제드, 제드.
무섭다. 아이고.
으, 으이,
개새끼야. 십팔,
와이씨, 존나 아프네.
아, 제드 베이가 다 있네. 음.
형의 블랙 쉴드가 <laughs> 선택받는 자만 살 수 있어.
나오세요. 나와, 나와, 나와. 어.
제드, 제드 이가.
어.
어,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오, 씨발, 이거 들어와. 죽어, 이 개새끼.
너도 죽어, 임마.
어? <laughs>
말자, 강경다잉.
약 먹자. 응.
독들 매일 살이지.
어.
그러게, 자도 왜 이리 살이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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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쿨이에요. 아,
<laughs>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 아닐까?
어, 제 말자 벌레 나오면 죽이지 말아줘. 나 스택, 그 꽁 스택 삼 스택 얻거든.
나, 나도 그 무작위 골드. <laughs>
아, <laughs> 하지, 하지 말아줘.
농담임.
<laughs>
먹어.
아, 이거 아직 한 마리밖에 안 되네. 드셔도 됩니다, 뭐.
인집 쓰는 척
아, 너무 아프다. 나 곧 갈 것 같아. 가버렸!
<laughs>
결정에 이른다.
아, 가버렸!
어이구,
나 미니언이랑 싸워도 질 것 같다.
블랙 쉴드.
으이, 어, 어, 나 에어본.
아,
아이고, 후반에 보자, 개새끼들.
어, 어, 나, 나도 걸렸어.
나중에 올은 존나 세질 건데.
오름.
우리 원딜이 있네, 그래도.
탐탁치 않는 것 같은데. <laughs>
저걸
없는 것보다 낫지.
나로는, 나로는 불만이신가.
있는 걸로.
<laughs> 언니 저 싫죠.
아,
<laughs>
아, 나 집만 봤네. 스몰도 있었네.
언니 저 싫죠.
<laughs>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laughs> 아까 아까 지훈이 형이 컴퓨터 심시티 얘기했을 때 살짝 서운할 뻔했다.
<laughs>
아니, 너한테 하는 얘기가 아닌데 갑자기 혼자 데미지 입고 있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아니, 내가 걔보다 못한 것 같긴 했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네 입막했잖아, 너. 근데 컴퓨터에 서플 딴 데가 있고 막.
아, 들어갈까 한번 공수고.
음.
아, 씨발, 저걸 피하네.
아야. 어, 뭐야 이거?
어, 어,
성급했다. 베이가, 베이가.
우리가 남이가, 어, 어.
아이고, 씨발. 나이스.
쓱, 창 넓게.
절대 벌레를, 아.
아,
에이씨. 삐뚤어질 거야.
헤헤, 걸렸구나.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제드 컷.
뒤에 약. 뒤에 약 나옴.
어, 프리어져.
뒤에 약. 어우, 진 새끼 혼자 처먹네.
삐약.
어이구.
우와. 어,
아이고 이런 씨.
아, 나 몸이 안 움직여.
음.
아, 좀만 더. 아, 씨발. 어차피 죽었어.
어, 뭐야, 밀렸네? 코로나 온다잉. 벌써 얼마구나.
음. 콜록, 콜록. 나 몸이 이상해. H.
어, 내가 걸렸네.
저, 저 오빠 저 코로나 걸리니까 저 재채기 한 거 봐 저거.
아야.
아하하하.
오 나이스.
독박이야.
야, 잘 뺐다, 잘 뺐다.
응.
나오지 마.
자, 오지 마.
나이스.
어우.
오!
저
뭐, 무대 돌아와.
오.
오.
센데?
어, 친구 누구 끄야? <laughs> 아프대. 아,
음.
팝, 지랄로, 배,
베이가 십팔 세기.
십팔 그레이색이야.
옥세노. 어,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아, 집, 집에 한번 가긴 가야 돼서.
아니,
학생 안돼 학생.
<laughs> 총각 자면 안 돼.
나, 일어나. 아, 제대 양념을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아, 아니네. 어?
쟤들 존나 세디.
뭔가, 눈덩이 막 보면,
<laughs> 아 몰라.
아, 여기
잡아 잡아 죽여.
풀타임요.
오 씨발.
오.
Stop it.
온라인 공포에 떤다.
어이구 씨발.
뭐, 뭐 실화인가?
어, 미니언을 그걸 저걸 썼네. 집에 한번 더 가야 되는데.
아, 데드, 씨발, 너무 위협.
일로 오겠지? 안 오네.
오케이, 배가 아프대. 올랄라?
어야 우리 지금은 야메롱다.
<laughs> 뭐야 메롱다.
아, 뽑기가 왜 이러냐. 아, 이거 참.
데이트 날라와요. <laughs> 병신. 반피.
아니, 이거 능력 뽑기가
어, 새끼야.
아, 이 새끼가.
돈까지 썼네.
오만이 지지.
마마.
마마.
오.
<laughs>
음.
아 이게 왜 맞아?
아, W 풀감 이런 거 나와야 되는데.
응, 안 맞아.
아싸.
아, 맞죠?
궁 실패.
잠깐만, 한번 들어갈까?
밥 먹고.
들어갈 때 내가 궁을 써줄게.
가보자.
아, 제이스를 어떻게 족치지?
필요하면 어.
쟤, 아, 따 멀다이.
으! 너무 깊었다.
쟤도 안 오나?
어이, 비켜! <laughs> 비켜. 어?
어, 뭐, 뭔데?
응?
와, 드락사르,
아.
그 하얏
씨발.
병신.
어, 왜 나한테 오세요?
뭐야, 평타 어디 갔어? 에라이, 씨부레. 쟤들 살았어?
응.
어, 딸피로 빠졌어.
아, 저, 아니, 저거, 저거 킬 먹으라고 내가 막타 안 쳤는데 살아남았다.
아, 저게
무조건 죽여.
살아버렸다. <laughs> 절대 양보하지 마.
알아버렸다. 뚜두뚠.
약.
저걸.
위에 배가. 게임 한 삼십 분 한 분위기고. <laughs>
응? 집중.
게임이 무슨 초? 중반부가 아니라, 완전, 아, 제 똥핀데. 아이,
아오.
아, 제 견제를 할 수가 없네. 쟤들 때문에.
실수했다.
같은
화를 참지 못한.
들어가?
와야지, 형.
아, 멀다이, 어, 뒤에, 어.
어, 베이가한테 죽었다. 베이가 궁 두 번 있나, 이거? 아닌데. 나이스. 든든하다, 원딜. 재현이 있으면 오인팟인데.
그러니까. 니게는데요.
아, 나 슬로우 왜 걸려? 아, 씨, 미친. 감기 걸렸다.
글록 글록.
밥 먹고 올게. 콜드 브루.
나그네 나그네 옷을 벗겼다.
어서,
근데 씨발 한 번 더 깝치면 바로 전멸로 대가리 찍는다 방패.
오, 오? 이걸 들어온다고?
아야야야야야.
어휴 씨발.
아, 쟤들 씨.
리니 샹껏.
어, 뒤집 뻔했네.
오케이.
아, 이거 미친 궁.
아,
응? 이겼는데?
아싸. 물력 불감. 좋다.
뭐하냐?
나는 왕이다.
어, 그래. 왕해라.
<laughs> 나는 왕이다.
아니, 트페로 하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좋지.
바로 하고 올게.
<laughs>
바로 왕 찍고 올게. <laughs>
그는 왕인가.
버프.
<laughs>
근데 복귀가 문제임.
아니, 대포 타고 오면 되지.
어우 씨발.
아, 어?
아니, 이거, 아니, 실각 가야겠네, 이거.
대포 없잖아.
어우 어우.
<gasps> 저게 뭐고?
이 실방.
쟤도 왜 이렇게 세?
아, 쟤도 이 중신 같은 거 처먹었네.
아, 보이는구나. 아,
어떻게 뽑기 네 개가 다 이렇게 씨발 별로일 수가 있냐?
<laughs> 난 거인 뽑으려다가 참았어. 거대 드래곤을 보여주마.
에이션트 드라곤.
아니, 역대급 뽑기 실패인데.
응, 이런,
와, 와, 야, 판테온 존나 세다.
나이스.
개새끼야, 골카, 씨발. 나는 골카 뭐, 없는 줄 아나.
<laughs> 죽여, 죽여, 죽여.
가자.
암거이,
죽이라, 죽이라.
나 죽는다.
살려줘.
슬로우 슬로우. 아이고 리...
아, 미니언 쌍것.
나이스.
나는 왕이 되었다. <laughs>
<laughs> 오, 왕이시여.
<laughs>
아, 베, 베이가 집 가는 거 있네.
우리를 승리로.
섬겨라.
니니장.
우.
<gasps>
아, 그,
쟤들 씨발 야 존야가 다들 존야가 안 되겠다.
저게 뭐고?
진짜 갈까?
나 갈 거야.
나 가야 되겠다. 우리 다 하나씩 가주자, 우리 쟤들을 위해서.
어.
아우 씨발 말이 되냐 이게?
와, 말도 안 돼.
와, 씨.
너도 존야가.
아, 뭘 팔아야 돼 그러면.
신발 팔아, 신발.
연을 나.
아, 미친.
어, 어,
<laughs> 오, 왕, 왕이시여.
아, 아, 제드만 아니면.
에이, 진, 진 나중에 또 한, 한 건 할 것 같은데.
제발 미니언 건들지마. 이백이십오 스택 하면 처형이 가능하단 말임.
어,
지금 자르자. 쟤들 없을 때.
그래 그래 하자. 지금 들어가자.
내 들어, 내 들어갔게.
아야.
뭐 하나 없어졌는데. <laughs> 탱크 다운, 탱크 다운.
예.
오, 야, 혁규 그
응.
지나갑니다.
탄력 개지렸다. 거의 사관학교 출신인 줄. 일로 쟤도 온다.
쟤들 온다.
직지 온다.
아,
어,
아 혁규가 쟤들 잘라줘야겠다.
쟤 바로 뚝배기 뗄게, 내가.
와 씨발.
에, 에, 에?
쟤, 쟤들 죽었다.
드락사르.
와, 저 드락사르가
아, 씨벌. 하나 때문에.
미친.
원- 원형나 때문에.
왕에게 덤비는 건가?
<laughs> 저 새끼 저-
존녀로 버티면 그만이야.
막아줘.
방, 반.
이 새끼 묶어봐.
야, 궁 쓴다, 궁 쓴다.
어, 저 새끼.
공공공공공공공.
달려이,
아야, 아야.
어, 기절.
아, 침묵 존나 기네, 씨부랄.
아, 이비점.
아, 제드가 안 보여, 드락사르 때문에.
그니까.
아, 제드가 좀 너무 잘한다, <laughs> 씨발. 저 새끼.
응.
아, 서렌? 더 데뷔 보지 마.
죽었는데, 저거.
어, 제드가 너무 잘한다.
아, 뭐, 씨, 원콤이 난.
자, 손 다 풀었지?
어? 재훈이 있는, 아닌가?
초상화 다 울고 있네.
어, 왔네.
재훈이 맞지?
응.
응.
우리 보이스가 재밌어서 감상하고 있었던 건가.
아니, 마이크 꺼져 있는데.
음,
아, 그 듣기만. 아,
아니야, 둘 다 꺼져 있는 거 아니야?
게임 초대가 왜 안 되지?
내가 보냈음.
지금 초대 대기 상태? 근데 켜놓고 간 거 아니야? 그냥?
아, 하긴.
잠깐 화장실 간 거 아닐까?
늦은 밤이긴 해.
근데 롤에 들어와 있잖아.
켜놓고 간. 아까도 롤에 들어왔었어, 근데. 음.
또 이러다 또, 응,
담배, 담배 필 때까지만 기다려보자.
응. 이러다 또 시작하면 왔어요 하는 거야.
<laughs> 특- 특유의 저음.
우리 중에 제일 저음인 듯. 음.
음.
빠라바빠빠, 빠라바빠빠. 재훈이가 그 아이, 아이지? 이름이
어이.
어이야?
어이,
<laughs> 진짜로. 어, 어이라고?
음.
어이가 없네.
아이로 말하면 약간 마음 상해한다. <laughs>
<laughs>
그게 뭔 말이야? 진짜 이름이 어이야?
어, 어이.
아, 왜냐면 디코 이럴 때 막 그 보내는데 이름 잘못 부르면 좀 그렇잖아.
<laughs>
세훈 세훈.
역발상. 처음이 어려운 거.
나도 어이를 이름에 쓰는 거는 많이 못 봤다.
그니까 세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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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와? 세훈 세훈.
<laughs> 예, 왔어요.
어, 형들 앉아세요.
어? <laughs> 아,
나 담, 나 담배 다 폈다.
음, 가입시다.
고.
응, 시작할게.